잘 만드십니까?
한번 보시죠. <laughs>
어, 그러면은 같이 한번 대결 한번 할까요?
네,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하!
그러면 제가 기본 준비 좀 해드릴게요.
좋습니다.
먼저 단호박입니다.
오, 오, 신기하네요.
자, 이제 한번 치대보세요.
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아, 오케이.
계속 한번 해보십시오.
돌려서, 어, 아.
아, 잠깐만. 위생장갑을 껴야 되는데? 잠시만, 안 되겠다. 위생장갑을 껴야 되는데?
그럼 어쩔 수 없지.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마음이 급하니까 그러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네, 이렇게.
그렇지. 어, 잘하네, 이제요. 자, 매니저. 네. 정성을 들여서 하세요, 정성을. 지금 정성이 없으니까 지금 장인님이랑 다른 거 아닙니까, 지금? 더 정성을 다 듬뿍을 담아요. 정성을 듬뿍 담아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매니저 고생했어요. 다 치됐습니다, 지금.
진짜 이쁜 애세 살구색 나오네요.
다 제가 이거 노리고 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할까요?
오케이. 떡을 정성으로, 정성으로, 정성으로. 정성, 정성, 정성. 오케이. 소를 넣어야겠구만. 와우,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내가 보니까 떡, 떡이 안 만들어지네.
몰캉, 몰캉, 몰캉. 와우. 하나 완성. 이번에는 예쁜 모양으로 또 만들어봐야겠다, 이거. 이름하여 지렁이 떡. 지렁이에 지렁이를 넣어서 지렁이 떡. 예, 됐어, 됐어, 다 됐어, 이거. 매니저, 밑에 이쁘게, 이쁘게, 이쁘게. 아, 정성을 담아서 꾹꾹 눌러야지 이게 안 빠질 거 아닙니까? 정성, 정성, 정성. 오케이. 뱀떡 완성! 사람들은 좋겠다. 자, 편하게 시식하세요. 어디서도 못 먹는 겁니다, 이거.
장인님 거 한번 먹어볼게요.
어, 장인님 거 먼저.
근데 쫄깃쫄깃하고 맛있어.
제 것도 빨리 먹어보세요. 그럼 배부르지 않습니까? 먼저 먹으면. 지렁이 떡 드십시오.
공정하게 나누죠. 감독님도 드셔야 돼요.
한 입에 쏙! 어우, 맛있어. 지렁이 정성.
작가님 어떠세요?
어, 감독님, 어, 감독님 맛있는 거 먹네요? 어, 어! 드세요. 거의 깨끗한 겁니다. 아, 역시!
어떠세요?
맛있죠?
생각보다 괜찮네. 상큼하네.
참치 주먹밥떡. 다들 먹고 놀랄 겁니다, 그냥. 아우, 맛있어.
혼날 수가 없어요, 지금.
어이.
장인님이 만든 걸 먹어보고 처음부터 배워봐요.
어이, 맛있네, 이거. 장인님, 스승으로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별말.
다우철레 참마이차야.
뜨거워요.
조심조심. 어, 맛있겠구만.
자, 됐죠?
네.
자, 이제 떡을 한번 쳐볼까요?
네.
자, 펭수 씨가 좀 도와주실래요?
어, 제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아, 다살.
올려주세요. 네.
Let's go. Wow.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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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이언트 펭 티비, 자이언트 팽팽, 예. 이, 일, 끝. 오.
이제 좀 더 쓸기 좋게 판판하게.
네. 어, 판판하게. 어, 맛있겠다.
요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좀 펴주세요.
네.
네.
어르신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정성. 정성 다 했어요.
펭수 몰래 떡 먹었어요?
예?
몰래 떡 먹었어요?
안 먹었는데요? 이거 열심히 해가지고 묻은 겁니다. 어, 콩가루?
네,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펭수 씨가 네,
제가 이쁘게 자를게요. 와, 정말 냄새가 정말 고소해요.
고소하죠. <laughs>
아, 정성이 그냥 아주. 자, 드디어 저와 매니저가 만든, 그리고 장인님과 함께 만든 인절미가 완성됐습니다.